와우. 너무 맛있어. 어때? 입에 맞아? 맛있어? 그건 아니고 현재 친구 거 세뱃돈. 근데 되게 예쁜 봉투에 넣어주셨다.
항상 그렇게
어머, 여기 문구가 써있어.
진 그렇게 써 뭐라고?
아니, 안에 문장이 써있어.
그래?
감동!
항상 이모 그렇게 해주시.
시편 18편 1절에서 2절 말씀 의지하며 2024년도 힘차게 살아가자. 물결 화이팅!
항상
참고로 큰이모 생애 목표의 말씀이란다. 와, 멋지시다.
와
이렇게. 짠.
이모 항상 그렇게 항상 챙겨주시.
5만원. 부럽다. 난 못 받았는데. <laughs>
<laughs>
우와.
이모 항상 그렇게 주시.
근데 이 5만원보다 이렇게 글귀 써주시고 이거 예쁘게 이렇게 준비해 주신 게 더 감동인데?
그래서 그런 네 그래서 이제 매년 거의.
초코 맛이 강하네. 생각보다 말차 맛보다 초코 맛이 강한. 우와, <gasps> 대박. 이거 꿀? 어때? 맛있어? 다행이다. 됐어. 맛있어.
어른의 관문이자 자부심이다. 이것은 인생을 맛있게 매워.
짠! 피규어.
의자. 오, 의자 두 개야. 의자 두 개. 너무 귀엽잖아. 전등, 탁자. 대박. 너무 예쁜데? 뚜껑에 올라갑니다. 너무 귀엽잖아. 피아노 의자. 이제, 이게 이런 거예요. 보이시나? 요거. 건반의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너무 제가 좋아하는 앤티크한 느낌입니다. 꼴꼴할 때는 녹차라떼지. 맞아, 진짜 그거 강박이야.
어, 자꾸 거기서 오도 가도 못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진짜 그 말이 맞아. 강박.
It's been so long I didn't see you on mine. You change a lot, you look a different guy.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since last night. Do you feel the same? Feel the same, feel the same, feel the same. Imagine if we did it right. Yeah, I feel like we could be so tight. We can fix it's gonna be alright. Do you feel me?